대박! 전동 스쿠터 48V 500W에 삼성 배터리 30A인데 금액이 139만 원이래요. 안녕하세요. 질주모빌리티의 백설이입니다. 전동 스쿠터를 보러 오시거나 전기자전거를 보러 오셔서 전동 스쿠터를 보시고는 이거 번호판은 어떻게 달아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현행 법규상 배기량 125cc 이하의 스쿠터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되어 원동기 면허증 또는 운전면허증이 있으면 번호판도 등록 없이 보험가입 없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 Q7은 중국의 스쿠터 전문 대기업 선라와의 독점 공급 계약을 맺어 고성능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지라이드 Q7의 스펙은요, 48V BLDC 모터 500W가 장착되어 있는데 출력이 900W까지 나온다고 해요. 배터리는 국내 생산 삼성 배터리 30Ah가 장착되어 있고요. 본사의 주행거리는 스펙상 90km인데요. 아시죠? 주행거리는 주행자의 스펙과 도로 상황, 주행 습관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삼성 배터리이니 전력 효율과 출력 안정성이 높겠습니다. 외관을 딱 봤을 때 너무 귀엽지 않아요? 피크닉 바구니 들고 어디 놀러 가고 싶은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그러면 이지라이드의 Q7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까요? Q7을 구매하게 되시면 NFC 카드 2개와 열쇠를 받으실 거예요. NFC 카드로 시동을 걸 거고요. 여기 열쇠는 안장을 여는 열쇠입니다. 왜냐하면 배터리가 안장 밑에 있으니까요. NFC 스마트 키로 빠르고 편리하게 시동을 걸고 끌 수 있는데요. 여기에 키를 가져다 대면 시동이 안 걸려요. 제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배터리 전원을 켜주셔야 합니다. 안장 아래쪽에 열쇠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 꽂고 돌려주시면 안장이 열립니다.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똥 소리가 나면서 안장을 열어주시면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 off로 내려가 있어요. 이걸 on으로 켜주고 소리가 났죠? 그럼 이제 전력이 공급이 됐다는 겁니다. 뚜껑을 닫아주시고 키를 빼주신 다음에 여기 NFC라고 적힌 곳을 가져다 대면 띠리링 하면서 이렇게 계기판이 들어오게 됩니다. 어우, 계기판 동그랗게 예쁘네요. 그리고 끌 때도 가져다 대면 띠리링 하면서 꺼지게 되어요. 배달 알바 하시는 분들은 이 끄고 켜고 이게 좀 쉬워야 하잖아요. 열쇠형보다는 NFC 키가 좀 켜고 끄기에 편리한 듯해요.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LED를 보면 처음에는 이렇게 P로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브레이크를 잡았다 놓아주시면 레디라는 버튼이 뜨면서 이렇게 내가 달리고 있는 속도를 나타내게 됩니다. 아래 킬로미터는 이제 누적거리가 되겠죠. 배터리 잔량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계기판은 6.3인치인데 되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보통 다 네모나거나 와이드 형식인데 동그란 건 좀 보기 힘든데 되게 귀엽게 생겼네요. 그리고 계기판에 이런 스쿠터의 상태들이 표시가 됩니다. 배터리 부족, 컨트롤러 고장, 모터 고장, 스로틀 고장, 브레이크 고장 등 기체의 상태를 즉시 알 수 있게 표시를 해줍니다. 매우 똑똑하고 유용하네요. 핸들 왼쪽에는 방향지시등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서 보여요.
LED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요거 제가 전면부 보여드릴게요. LED가 톡 튀어나와 있는데 귀엽게 보이네요. 그리고 좌측 깜빡이 LED로 노랗게 표시가 돼요. 미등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우측에 깜빡이가 켜지고요. 좌측 버튼으로 선택해 주시면 좌측 깜빡이가 이렇게 점등이 됩니다. 좌우 방향지시등 위에는 비상 깜빡이가 켜지게 되고 아래로 버튼을 내려주게 되시면 앞뒤 모두 꺼지게 됩니다. 좌우 깜빡이 밑에는 크락션이 있어요. 빵빵이. 어우, 꽤 큰 편에 속해요. 진짜 이거 스쿠터 빵빵이 같아요. 엄청 큰 빵빵이 있고요. 사이드 미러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구매 안 하셔도 돼요. 핸들 우측에는 라이트를 세팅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오른쪽에 동그라미로 해주시면 꺼지고요. 중간은 미등, 왼쪽으로 제껴주시면 동그란 라이트가 들어오게 됩니다. 광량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요. 뒤에도 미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브레이크를 잡으면 브레이크 등도 들어와요. 라이트 버튼 아래쪽에는 파킹 모드가 있습니다. 파킹으로 눌러주게 되시면 디스플레이에 파킹으로 바뀌어요. 주차하실 때 이렇게 세팅해 놓으시면 되겠고요. 스로틀은 오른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주차 모드라 나가진 않아요. 이지라이드 Q7의 모터는 안정성이 높고 고장률이 적은 BLDC 모터 장착으로 48V 500W이지만 실출력이 900W까지 나온다고 해요. 외관은 깜찍하고 귀여운데 성능은 엄청나네요. 고출력에 맞게 프론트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리어는 드럼 브레이크를 장착해 제동력 또한 갖추었습니다. 타이어는 3.0-8 사이즈의 tubeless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서스펜션은 고성능 유압 코일 서스펜션을 장착하여 노면의 충격을 최소화하고 주행의 피로를 줄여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지라이드 Q7은 도난 방지 경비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배달을 하시면서 잠깐 자리를 비우시거나 세워놓고 편의점을 가실 때 NFC 키로 시동을 꺼주세요. 그럼 띠리릭 하고 꺼지고 삐용 하고 이제 경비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기계를 훔쳐가려고 한다. 삐용 삐용 하고 1차로 경고를 줍니다. 그래도 끌고 간다. 2차로 경고음이 울리고 타이어에 락이 걸려요. 움직이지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주 시끄럽게 나를 훔쳐가려고 해! 도둑이야! 라고 알려줍니다. 실생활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시스템이고요. 내 스스로를 지키는 Q7 아주 기특하네요. 킥스탠드는 외발형 그리고 양발형으로 두 개가 있어요. 잠깐 세워두실 때에는 외발형으로, 장시간 세워두실 때에는 양발형으로 세워주신다면 좋겠죠. 후면의 보조 안장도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안장을 이렇게 설치하면 뭐 아이를 태우거나 뒤에 한 분 더 태우실 수 있겠죠. 여기 보시면 tandem step도 있습니다. 안장이 필요 없다, 나는 배달을 할 거다 하시면 안장을 탈착하셔서 rack을 달아 배달 박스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보조 안장 제한 중량은 40kg이고요. 스쿠터 전체의 제한 중량은 130kg입니다. 추천 신장은 160에서 185로 추천을 하고 있으나 체형과 성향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도장과 마감이 매우 깔끔해요. 색상은 화이트 펄과 dark gray pearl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다크 그레이는 뭔가 실버와 골드가 섞인 색상으로 완전히 그레이보다는 골드 실버가 적절하게 섞인 색상이에요. 되게 특이하고 오묘하죠? 출시 금액은 169만 원이었어요. 금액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은 바로 지금입니다. 모아고의 리사이클링 프로젝트로 구매를 하게 되시면 48V의 BLDC 모터 500W 그리고 삼성 배터리 30A가 장착되어 있는 제품을 169만 원에서 139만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영업을 하시면서 배달까지 생각하시거나 요즘 귀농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농촌에서 단거리 이동수단을 찾고 계신다면 이지라이드 Q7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귀엽고 출력이 강한 이지라이드 Q7을 만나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 리뷰로 가지고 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질주모빌리티에서 빠른 소식으로 만나보세요. 안녕!